패션쇼 2부로 돌아왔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2부는요. 저희 패션쇼 간판 코너죠. <clears throat> 짝퉁 인터뷰 시간인데 이번 주는 굉장히 멀리서 오신 분이라고 제가 얘기를 들었습니다.
네.
어떤 분인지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네. 한국으로 1월에 돌아와서 돌아가지 못하시는 분인데 오늘 출연하시는 이분은 중국 패션 시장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으신 분들한테는 꽤 많이 알려지신 분입니다.
아, 그래요?
네, 이분은 아이디어 하나만으로 중국에서 동대문식 도매와 소매 비즈니스를 안착을 시켰어요. 네, 중국에서 가로수라는 B2C, B2B 비즈니스 모델을 일궈낸 이승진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예, 예.
네.
저쪽 보고 인사하시죠.
네네. 반갑습니다. 예.
예.
네.
저희 에디 형이 우리 대표님 소개를 해드렸지만 셀프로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네. 네, 안녕하십니까.
예, 예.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제 상해 그 가로수라는 이제 편집샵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는 이승진이라고 합니다. 네. 어, 반갑습니다.
그렇습니까? <laughs> 그렇습니까?
<laughs> 예.
아, 예.
아, 예.
아니 근데 방송 전에는 굉장히 말씀을
예. 음.
잘하셨는데,
<laughs> 마이크가 너무 커요, 이거. 야. <laughs>
<laughs> 예, 살짝 긴장하신 것 같은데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네네.
네.
알겠습니다.
근데 지금 1월에 중국에서 들어오셨다고 들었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다시 들어가지는 못하시는 거죠?
네네. 네네. 네, 그렇죠. 1월 달에 와서는 제가 1월 28일 날 다시 나가는 걸로 이제 끊고 나왔었는데, 사실 뭐 그 코로나가 이제 갑자기 이제 터지는 바람에 이제 2월 달에 가는 걸로 연장했다가 또 3월 달에 연장했다가 3월 28일부터는 이제 외국인 입국 금지되는 바람에 이제 못 들어갔죠.
예. 계속 지금 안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지금부터는 아예 이제 한국의 법인을 <laughs> 확장하는 쪽으로 하고 <laughs> 여기다가 제가 사실 상해가 사실 가로수는 이제 본사잖아요.
그냥 여기다가 회사를 조금 더, 예, 집중하는 걸로.
네.
본사고 이제 한국이 이제 서울지사가 있는 상태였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서울지사를 좀 축소해 운영 중이었었는데 요즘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제 있다 보니까 한국에서 이제 이전에 만났던 분들도 더 만나고 그다음에 이제 브랜드 이제 그 특히 패션 디자이너 브랜드 쪽이나 그 전에 많이 만나고 싶었는데 못 만났던 분들을 이제 우리 많이 만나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한국 지사 쪽을 더 이제 확대를 해야 돼서 직원을 뽑고 있습니다. 코로나 때.
아, 오히려 고용 증진을 위해서.
예, 늘리고 있고. 예, 증진까지는 아니고 이제 고용 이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예, 네네네.
좋습니다.
오히려.
엎어진 김에 쉬어갈 경우가.
그렇죠, 그렇죠.
예, 맞아요, 맞아요.
근데 쉬지 않고 계속 뛰시는 것 같아요, 지금.
주변이 아니 누워서 있어요.
예, 예.
그게 엎어진 김에 이제 쉬어가는데 사실 이게 뭐 뛰는 건 아니고요.
예.
처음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 들어오니까 제가 작년에는 사실 중국 경기가 되게 안 좋았어요. 엄청 어쩌면 코로나보다는 뭐 덜하지만 우리가 한국에서 바라보는 것보다 중국 현지에서 이제 특히 한국 제품을 파는 거나 특히 패션 어페럴 쪽으로 아주 안 좋았어요.
상황이 좀 안 좋았네요. 어,
그래서 중국의 뭐 상당히 큰 이제 기업들도 부도가 나고 작년에 이미 그런 신호가
예.
어, 음,
나왔어요. 나왔기 때문에 저도 작년에만 해서 매장을 직영점 철수한 것만 10개, 직원만 한 70여 명을 이제 구조조정을
음,
아이고,
했었어요.
음,
그래서 거의 이제 작년에 11월, 12월 달은 뭐 거의 눈물의 바다, 가로수 이렇게 지내가지고 이제 그래서 1월 초에 들어와서 정말 춘절 지나고 우리 구조조정 했으니까 정말 잘해보자 하려고 폼 터졌는데 코로나 터져가지고 일단 얼음땡이 된 거예요.
예. 음,
예, 얼음땡, 완전 얼음된 거죠.
얼음이네요. 얼음, 얼음.
예.
네.
된 건데 이제 어찌 보면 모르겠습니다. 이제 그때 이제 많은 분들이 제가 들어오니까 상해 제가 있을 때는 오는 분마다 제 밥을 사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이번에 제가 들어오니까 그 제가 상해에 샀던 밥을 많이 얻어먹고 있습니다.
음, <laughs> 예.
엎어진 김에 쉬어가라. 그 다음에 뭐 떡 본 김에 제사 지낸다.
음,
이렇게 위로를 많이 해주면서 한국의 많은 분들이 이제 저한테 이렇게 이제 그 위로도 해주시고 그러는 중이고, 그 와중에 이제 미팅을 하다 보니까 우리가 그러면 지금 이제 비대면 시대니까
음,
음,
한국의 이제 시장 내에서도 비대면 시대지만 사실 중국도 그리 멀지 않는 것 같아요.
예.
멀지 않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한국에서 저도 이제 이런 생방이라든지 이런 걸 만들어 놓고 이제 좀 준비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음, 어,
그래서 앞으로는 그래서 이번 코로나 때문에 제가 이제 조금 마음을 바꾸고 있는 것 중에 하나는 이전에는 제가 한 가로수 창업에서 5년 동안 거의 이제 중국에 살았어요. 한국에는 두 달에 한 번씩 출장 와서 뭐 2, 3일, 3, 4일 있다가 들어가는 거였는데 앞으로는 아마 한국에 한 절반 이상 있고 중국에 절반 이상 있는 걸로 하고 모든 비즈니스 구조도 이제 비대면 코로나 장기화를 대비한 이제 생방 구조라든지 뭐 이런 부분으로 좀 바꾸어 나갈 것 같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음,
예, 오히려.
어떻게 보면 준비하고 있던 게 조금 빨리 앞당겨졌다고 볼 수도 있는 거잖아요.
예.
지금 코로나
맞습니다.
그렇죠.
때문에.
역으로 중국에서 라방을 하고 있는 걸 한국에서는 아직 시작 단계니까 그걸 익스텐션
그러니까 나는 맞아요.
음.
시켜가지고 바로 그냥 사업으로.
예.
예.
맞습니다.
근데 저희 뭐 청취자분들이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지금 현재 하고 있는 비즈니스 모델 소개를 좀 해주세요.
예. 음. 예, 예. 음. 아, 예. 그 현재 가로수는 비즈니스 모델이 이제 이렇습니다. 이제 현재 일종의 이제 플랫폼 비즈니스를 추구해 가는데 이제 한마디로 일단 먼저 제목을 먼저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한마디로 하면은 이제 한국 이제 컨텐츠를 기반으로 한 한국 소비재 그 상품의 플랫폼 비즈니스다. 이렇게 보면 돼요. 예, 예.
한마디가 아닌데요.
어렵네요.
그럼 좀 줄이면
<laughs>
쉽게.
그 K 컨텐츠 기반의 그 플랫폼 비즈니스다.
예.
K 컨텐츠는 뭡니까?
예. 한국 컨텐츠죠.
그러니까 그게 뭡니까?
예, 그게 이제 K 컨텐츠를 나누면은 첫 번째는 이제 한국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 사람들, 인플루언서들, 그다음에 이제 우리가 요즘에 틱톡 같은 거 있잖아요.
네. 네. 네.
이렇게 이제 숏클립 같은 영상을 많이 찍잖아요.
음.
그렇게 해서 한국 인플루언서를 통해서 이제 영상을 찍는 부분이 있고, 그다음에 또 하나는 결국 어디까지나 한국 브랜드들인 거죠.
음. 예.
예, 컨텐츠 안에 들어가 있는 게 이제 한국에 있는 제품들이나 패션 제품, 뷰티 제품 이런 제품들을 가지고 이제 중국의 이제 플랫폼 비즈니스로 이제 확대해 가는 겁니다.
음.
예,
음.
어,
이게 지금 이게 단계별로 조금 차근차근 나눠서 설명을 해야 되는 게 지금 이거는 현재 준비하고 있고 지금 계획하고 있는 상태인 거고, 원래 처음에 비즈니스 시작할 때 가로수는 어떤 형태로 시작하셨는지를 좀.
예. 음, 음, 음. 그렇죠. 음, 음. 아, 그렇죠. 조금 거슬러 올라가면 이렇습니다. 방금 이제 지금은 이제 플랫폼 비즈니스로 하는 부분이지만 예전에는 저는 사실 간단합니다. 동대문에서 옷 떼다가 중국에다 옷을 판다.
음.
그래서 옷 장사하자 열심히 해서 이제 동대문에 있는 좋은 제품 중심이죠. 그러니까 이제 그때 한류 열풍도 있을 때고 한국 거를 중국 소비자가 다 좋아할 때니까 한국에 있는 이제 동대문 제품을 떼서 이제 그래도 한국 제품이 중국에서 가성비도 좋고 이미지도 되게 좋았어요.
예.
그래서 그렇게 이제 장사를 시작했던 거고, 그러면서 이제 뷰티도 조금씩 가미하기 시작했고, 그다음에 동대문 제품뿐만 아니라 이제 브랜드 제품이나 이런 부분들을 조금씩 바꾸어 나갔고, 동대문 제품 안에서 사실 이제 다양한 그 존이 있잖아요.
음. 네.
그렇죠.
예.
뭐 청평화나 이런 쪽에 좀 디오트나 싼 거부터 뭐 APM이라든지 APM 럭스 또 플레이스점 이렇게 존이 많습니다. 사실은 동대문 안에는 상당히 많은 그 영역이 있기 때문에 그 안에서도 상당한 기간 동안 제가 5년간은 사실 충분히 이제 소싱을 하고 그다음 바잉을 해서 나름대로 편집샵을 구성하기에는 충분했었다, 중국에서.
중국에서?
예, 충분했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오프라인 매장을
지금도 사실은 그거는 유효가 되고 있다고 봐요.
음.
현재도. 예, 예.
운영하셨던 거잖아요.
그렇죠, 맞죠?
한국에 있는 동대문 그 K 패션을 collecting 해다가 중국에서 오프라인 영업을 하고 있었다.
음, 음, 네네, 맞습니다. 예, 예, 네네, 맞습니다.
그러다가 지금은 중국의 그 플랫폼을 이용해서 라이브 방송으로 제품을 팔아내고 있다.
예, 예, 음, 음, 그렇죠. 예, 예, 예,
아니 근데 아까
맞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 방송 전에도 계속 그 핸드폰으로 라이브 방송을 보고 있더라고요.
음, 네네. 예, 예, 맞아요. 예, 예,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보는 게 아니고 감시하는 것 같은데요, 대표님.
지금 아니요, 보는 거예요, 보는 거예요, 보는 거예요.
아니 우리 애들이 다 하고 있어 지금. 뭐.
맞나? 잘 팔리나? <laughs> 말하면서
그래서 이렇게 맞습니다.
아까 이렇게 말씀하시던데.
예, 지금 이게 이제 예전에는 그 라이브 방송이라는 게 이제 타오바오 생방이라고 했고 중국 왕홍들이
웃으라고.
예.
동대문 와서 막 들고 다니는 게 대부분 타오바오 생방입니다.
음.
우리가 그동안 보아왔던 거는. 근데 그 이후에 이제 상당히 많은 생방들이 지금 최근에 만들어졌어요.
그렇죠. 지금 거의
지금 저희도 같은 경우에 이제 얼마 전에 몇 달 전에 겨우 만들어진 이제 이 위챗 생방이 나왔어요.
음. 네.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이제 뭐 보시면 알다시피 이렇게 위챗을 들어가면 위챗 안에 그 중에 이제 생방 요거 고지하는 요 칸이 나와요.
음.
그럼 생방 고지하는 걸 딱 누르면 바로 지금 현재 생방하고 있는 게 바로 떠요.
네.
이렇게.
저쪽에, 저쪽에, 저쪽에.
어휴. 예, 이렇게 지금 바로 이렇게 뜹니다. 이렇게. 그래서
음.
좀 보여주세요.
지금 바로 이렇게 해서 지금 바로 이렇게 뜹니다.
예. 지금 오프라인 매장에서 쇼호스트가
현재 실시간 상해의 위챗 라이브 방송입니다.
위챗 라이브.
음.
판매가 되는 거예요. 그럼 실시간 한국 기업들은 위챗 라이브를 지금 아직 아무도 안 쓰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아직은
어.
예, 여기 나온 지 얼마 안 됐어요, 프로그램이.
타오바오밖에 지금 없을 거예요.
타오바오 생방밖에 없으니까.
네.
네.
근데 타오바오 생방은 망망대해에 뿌리는 거고 방송하는 거고 아무리 확률 20만 명이 들어와도 살 확률은 또 아니면 뭐잖아요.
떨어지고.
근데 위챗 생방은 우리가 VIP 고객 200명, 150명 딱 모아서 그 컨셉 맞는 것만 우리 도매 매장에서 딱 팔고 있는 거예요.
네.
훨씬 더 효능은 더 있다.
어. 알겠습니다.
이런 게 있고, 근데 이런 종류들이 지금 되게 많이 개발되고 있어요.
그렇죠. 개발되고 있어요.
어.
근데 저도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오프라인에만 팔았어요. 매장을 사실 뭐 개수를 늘리는 거다, 유통망을 확장하자라는 걸로 했기 때문에 한국에서는 그 패션 아이템 수를 늘리는 거고 신상을 많이 바잉을 하고,
네, 네. 방송을 좀 꺼주시고요. 예.
그래서 이제 그리고 중국에서는 유통망을 많이 까는 게 사실 답이었잖아요. 그죠?
그러면 가로수에서 지금 그 한국 동대문 이런 패션을 떼다가 중국에서 오프라인 매장을 하고 있고 라방도 지금 하고 있는 거네요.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이제 시작을 하는 거죠, 아마.
어.
네네네. 지금은 라방이 아마 이제 좀 상당히 앞으로 가면 갈수록 더 필수가 되고요.
음.
오히려 비중이 급격하게 확대될 확률이 높습니다.
맞아요.
중국 현지에서는 좀 어떻습니까?
현지는 벌써 이 작년부터 라방이 아주 일반적으로 이미 많이 되어 있던 거였었어요.
일반적이죠.
라방을 통해서 실제 상품을 구매를 많이 하나 보네요.
판매가 많이 됐죠. 그렇죠. 우리가 흔히 예전에 얘기했던 왕홍이라는 얘기를 작년부터 많이 들었잖아요.
예.
왕홍 판매의 대부분이 라방입니다. 그래서 그래 보시면 되기 때문에 한국에 지금 최근에 라방이 이제 많이 더 비중이 생기는 것도 있지만,
그러니까.
이제 시작 단계인데 이 대표님이 한국에 머무는 시간 동안 이 한국의 라방의 비즈니스 플랫폼을 좀 손대 주시면은 많은 그 동대문
중국은 사실 그렇죠.
지금 그것 때문에
K패션
예.
예, 바쁜 거예요.
네, 저도 지금 사실 뭐, 네, 저도 지금 사실 뭐 요번에 와서 이제 라방이나 이런 부분을 하는데 제가 차별화가 있죠.
제가 청취자들이 바쁜지 모르시니까. 예.
한국 사람이 그럼 한국 패션 기업이 이제 중국에 있는 그 엄청난 그 팬을 갖고 있는 이 라방을 이미 해왔던 왕홍들하고 혹은 이런 플랫폼 컴퍼니들하고 붙어서 우리가 하려하면은 컨텐츠하고 이제 제품 싸움이잖아요.
그렇죠.
그런 건데 이제 5G 시대가 곧 이제 열리기 시작하면 중국도 지금 급격하게 5G를 지금 열고 있어요. 지금 지역별로 막 어제 그저께도 지금 공지가 나오던데, 그러면 조만간에 곧 시연될 5G 상태에서는 한국에서 생방송하는 부분이 우리는 사실은 좀 경쟁력이 있다.
예.
차별화 포인트가 있다.
역으로 한국에서 라방을 해서 중국으로 물건을 보내는 비즈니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미 그것도 이제 경로는 작년부터 다 있었습니다.
네.
있었는데 <clears throat> 이제 초기 단계라고 보시면 되고 일부
네, 있었어요. 계속 얘기가 되는.
그렇지.
왕후들이 동대문에 와서 동대문 샵을 다니면서 신상을 소개하고 주문을 받는 형태였잖아요.
음,
이제는 좀 그게 좀 확장이 돼야 될 것 같아요. 한국에는 뭐 각각 지역마다 있는 예쁜 그 샵들도 많고 그다음에 뭐 아이템도 사실 한국 제품들이 좋은 게 되게 많지 않습니까?
그렇죠. 음,
그런 부분들이 이제 라방을 통해 가지고 이전에는 오히려 보여줄 수 없었던 부분들이 한국에 있는 각종 구석구석에 있는 골목골목에 있는 좋은 제품들이나 또 샵들이 중국의 전역에 보여준다고 하면은 조금 문화적인 부분도 많이 알려짐과 동시에 또 새로운 아이템들이 중국으로 많이 갈 수 있는 그런 기회인 것 같아요.
음. 그러면 비즈니스를 함께 하고 싶은 사람들이 이승진 대표님을 컨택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오히려 전화를 주시면 되는데요.
<laughs> 아, 간단한 거였구나.
네, 그래서 그거나 아니면 이제
미디어 패션쇼 연락을 주는
그쵸.
네, 미디어
걸로.
미디어 패션쇼 연락 주시면 됩니다.
패션쇼에. 네.
예, 예, 예.
네, 그러면 되겠네요. 명함 좀 주세요.
그렇게 해서, 예, 예. 예, 연락 주시면은 되고, 저도 사실 되게 한국 사람이 지금 되게 많이 필요해요. 지금 제가 중국에서 가로수가 아까 전에 이제 뭐 향후에 말씀드리겠지만 여러 가지 오르락 내리락 우여곡절이 있었으나, 지금 다시 새롭게 이제 코로나 이후에 준비해서 저도 나름대로 또 생존을 유지하고 더 발전하려고 하면 지금 저한테 가장 필요한 건 한국 사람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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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 사람이에요. 한국 사람이 이제 중국에 들어가는 무기가 되거든요.